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죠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진다. 즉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얘가 상수인 거예요. 그쵸? 계수. X의 계수가 사 사인 세타고 짝수니까 사분의 d를 이용해주면 반의 제곱 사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육 코사인 세타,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. 이때 어, 사인 제곱 세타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서 이 약분해주고 정리해주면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삼 코사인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다 이항해주면 이 코사인 제곱 삼 코사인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, 일, 이, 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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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육이 아니라 일, 이죠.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. 따라서 코사인 세타의 범위는 음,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겠네요. 근데 코사인 세타는 항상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죠? 그래서 이 범위를 구해주시면 돼요. 이거를 만족하는 세타의 범위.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또 그려주시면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죠? 여기가 이 파이, 여기가 파이, 이분의 일이 한 요쯤, 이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알파인 거고 얘가 지금 베타겠죠. 네, 그래서 여기 삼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요. 어, 이제 알파 값을 구해야 되겠어요. 코사인이 언제 이분의 일 되죠? 코사인 육십 도일 때, 네, 코사인 육십 도 삼분의 파이, 알파는 삼분의 파이, 이거 파이죠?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요 길이가 삼분의 이 파이, 그럼 똑같이 여기도 삼분의 이 파이가 될 거니까 베타의 값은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를 더하니까 삼분의 오 파이. 이때 세 배를 해주면 삼 알파는 삼분의 삼 파이, 얘하고 얘를 더하는 거죠. 그래서 삼분의 팔 파이.